지금 치즈나 유제품들로 유명한 에멘탈 지역에 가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아직 좀잘안 알려져 있고 없긴 한데 캠블리 공장에 가고 있습니다. 아, <laughs> 에 아rea is really famous for having a lot of small hills l like i like 기차역도 있어요 베른에서 오면 한 1시간 정도 대중교통으로 오기도 좋습니다 되게 많아요 차가 완전 꽉찼는요 <목소리> 주차장이 또 무료라서 만약에 차 가지고 오시면 걱정 안 하셔도 될것 같아요 a n 니 if you buy 400 Swiss francs, you receive one 500 g package for free. But we will not. No. So, m o n n y Mogo and I will record. 요 제품이 이 캠블리의 가장 베이직한. 네, 네트솔리. 꼭 그냥 약간 그 와플 같은 음. 벌크 포장된 걸살 수가 있습니다. 이킷을바로열어서 이렇게. Really 주 시는 거예요. 시는 거예요. 이 시는 거예요. 이 시는 이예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비스킷은 이 시는 호는시 초코와 비스킷의 조합 요이는이요이시은이요 이거는 또 유명한 카이의 초콜릿이랑 협업을 한 건데 당연히 맛있겠죠. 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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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is r really e 얘는 상징인 이 모양도 있어요. <목소리> 음. <목소리> 네, It's this 그리고 여기에 까오스 노아라고. 다크 초콜릿 같은 모양이있는데 얘는 고디바 솔시. saltang area and the sorghum area with biscuits momo Mmm, is it delicious mm. i like it mm, oh it's this paprika for you and you like this goguma kakar you prepared this. What is it, Full of butter. And do a small tour in the village. Mm -hmm. And during the tour, you will collect like a secret code. Once You have them. You come back here and take one mul for idol it's good which quantity of ingredients is transforming here yes and 200000 gram of 50 you see it's crazy one million kilo it's kind of exhibition with jean Tinguely as main artist you see he was swiss there is even his museum in basel yeah 이런 여기에서만 살수 있는 특별한 것들도 있어요. 케이스랑 이렇게 사는 것도 선물용으로 좋을 것 같네요. 세트로도 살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아까 그 박스랑 이렇게 이런 거 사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기념품으로도 좋고 먹기도 좋고 이제 카페에 왔는데 이 비스킷을 먹으면 그냥 무조건 커피 마셔야 돼그래서 만드는 초콜릿을 같이 주시네요 이거 진짜 좋은 거 같아요 얘가 5.5 스위스 프랑이고 이거는 기본 커피인데 얘가 4.5 스위스 프랑인데 이거 꽤 크거든요? 둘 괜찮은 거 같아요 주판을 보다 보니까 탐블리 아이스티가 있어서 한번 시켜봤어요 이지역이아닌어 딸기 루바브 사이다도 있고 300, 500 이렇게 있으니까 이거 마셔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 진짜. I will 어, 너무 상큼해. 야남 이래. What we want? No. Freundlichkeit. Freundlichkeit. n e t t k e i t Get Get 스위스 프랑을 넘게 사서. 선물도 하나 받고 이러느라고 지금 마지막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여기 기차역이 공사를 시작해서 한 번에 올수 있는 방법이 없고 걸어서 5분도 안 걸려요. 저 건물들이 다흔들입니다 조그만한 전시도 있고. 여기서 비스킷 먹고 하이킹하러 가도 되고 트레킹 로드가 되게 잘돼 있거든요. 오늘 저희가 캄블리에서 재밌게 놀다 갔는데 이렇게 많이 살 생각은 아니었지만 어쨌든 잘 사고 잘 먹고 가서 기분이 좋아요. 다박! 다비아토 비스킷!